자, 가봅시다. 낭만 파티. 2.7 넘으면 안 받을 거예요. 왜? 아, 2.6 도태딜러 모집. 자, 못 가는 자들이요, 다 나에게 오라. 좋습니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낭만있게 깨실 2.7 이하 받습니다. 2.6만 받아요. 2.6만. 뭐야, 예언자 4세대 암살한 부위에다가 오, 명속성 공격까지. 오, 야무진데? 아, 체력, 정신력, 수속성 저하? 강이 존나 탈락할 것 같은 느낌 팍팍 드는데? 여기는 뭐야? 여기 명속강이고, 여기 뭐 속강 없고, 여기 암속강 명속강 해놓고, 암속강 명속강 해놓고, 여긴 또 왜 화속성 강화야? 뭐야 이 새끼 트리플 속성 뭐야? 속강 100 이하다. 그러면 탈락이야. 속강 중요해. 속강이 아 94 존나 애매하다. 존나 아깝다. 100이었으면 받았다 진짜. 낌바바 2800다리에다가 물공 18,000. 뭐 하드로터스야? 런처? 오, 암살 풀셋! 아, 근데 무기가 13강인 게 너무 아쉽긴 한데, 여기 댐증 보주였으면 레전드. 댐증 보주? 아, 명속강 보주? 나빼드긴 해. 이런 속강이 쓰레기잖아. 속강 78로 어딜 비벼. 아, 애매하다. 야, 암살 풀은 좋은데. 근데 이만한 딜러가 또 없긴 해. 가자 방부야 가자. 예언자 풀에다 화속강 풀인데? 야, 좋은데 이거는? 화속강 공격에다가, 아니 화속강도 100 넘었어 심지어. 이거야, 가자. 이런 딜러가 와야 돼. 이런 딜러가. 2.5? 야, 이거 뭐야 얘는. 속강 어디 갔어 이 친구. 속강 36은 그냥 로터스 레이드나 가. 아, 딜러 시너지도 좀 구해야 돼. 시너지가 중요한데, 시너지가. 야, 그렇지 이거야. 26998. 그렇지, 딱 커트라인이잖아. 뭐야, 엠블렘 빼고 왔어? 가고 싶다는 의지가 절실하네요. <laughs> 엠블렘 빼고 왔네. 야, 어쩐지 이상하더라. 엠블렘 빼고 왔네. 가고 싶다는 의지 봐봐 이거. 어? 이 정도 의지는 보여야 같이 가는 겁니다. 이야, 그렇지 그렇지. 딱 2.7 이하 맞추려고 이렇게 맞추고 온 거, 이 노력을 봐. 어? 이거야 이거야. 우리 구멍난 메카닉 데려가겠습니다. 아, 그냥 차라리 이거 데려갈까? 각성기 레벨도 증가되고 오히려 이게 나을 수도 있어. 딜넷만가? 와, 레전드 딜넷마다. 시간의 지배자 풀 세트이네? 이거야. 우리 파티 완성됐다. 자, 진짜 깨봅시다. 이거 우리 파티 여러분들 2.7 넘는 사람 없습니다. 전부 다 2.6 파티, 2.6 파티 보이죠? 2.6 파티입니다. 이렇게 탁탁탁탁탁.
착착착. 그렇지. 각성기 우리 타이밍 너무 구데기였고 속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호흡만 잘 남아주면 오늘 원투에 깹니다. 2.6 파티로. 저번에 2.6 파티로 여러분들 4시간 반 걸렸거든요. 4시간 반. 오늘 원투에 깨보자 그냥 진짜. 오, 자, 런처딜 좀 보자. 런처딜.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왜 넷마보다 약해 이 미친놈. 너 뭐야 이 새끼야. 너 암살풀인데. 이거 저희가 중앙 갈테니 그 파멸 멍게 이 파티가 뺑뺑이. 아니 이 파티 왜 구렁텅이 왜 갔어? 아니 파멸 가달라니까 구렁텅이 왜 갔어 이 파티! 파멸 멍게 뺑뺑이 돌아달라니까. 그렇지. 살짝 꼬였지만 그래도 클리어가 되네요. 3페이지 갑니다. 넷마가 잘 나오고 메카가 지금 1등이잖아. 이거 딜 시너지 잘 분배해야 되거든요. 우리 파티가 넷마 데려가고 저기 파티 세라핌 주는 게 시간 똑같이 맞춰질 것 같아. 우리랑 넷마랑 바꾸자. 그러면 딜이 얼추 맞아져. 그럼 클리어 속도가 맞춰집니다. 야, 7분이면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7분이면 아슬아슬 컷이긴 해. 손바닥. 오케이. 야, 냉가드 타이밍 너무 좋았고 진짜 넷마야 너무 죽였다. 어? 내가 없애줄게. 촥촥촥. 각성기 두 개 너무 아깝다. 야, 나중에 들어가. 나중에. 알지 느낌. 서로 위치 알지. 서로 위치 알지. 서로 위치 알지. 지금 이거야. 좋았다. 우리 호흡 미쳤고 그냥. 근데 다음 이거 조심해야 돼. 다음 이거를 원투에 가나 진짜? 3분 남았다. 3분. 이거 알지 얘들아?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지? 10초 남았을 때 들어가면 돼. 9초나 10초. 지금 들어가야 돼. 벚꽃아. 좋았어. 왜 못 들어갔어? 괜찮아 괜찮아. 나도 코인 많이 썼다. 오히려 벚꽃이가 세가지고 코인 쓰는 거 나쁘지 않았어. 오케이, 좋은 판단이었어. 야, 프리딜 타임이야. 극딜 타임이. 오른쪽 여기가 진짜 뭐 별거 없는 패턴이다. 극딜 타이밍. 이거 그냥 막 때려 막 때려 막 때려 막 때려 막 때려. 시간 2분 시간 충분하다. 2.6 파티 바로 원투 클리어 가자. 합장 조심하고. 야야 1분 1분. 코마 봤어 코마 봤어 코마 봤어 코마 봤어 코마 봐. 그냥 코인 존나 많아 우리. 그냥 코마 봤어. 죽으면서 딜해 그냥. 시간 50초 50초 그냥 써 써 써. 한 개씩만 아껴. 한 개씩만.
치명적 법칙.
아 씨발 나 뭐야. 나 뭐야. 공개대 못 쓰다가 앞에 못 봤다. 코인 없지 이제. 아 미안하다. 내가 코인 많이 썼다 이거. 아 이거 아까 니트한 게 좀 에바였어. 아, 바로 갈게요. 우리가 재입해서 그럼 바로 게임. 아, 일단 8분이면 나쁘지 않아. 8분이면 무조건 깬 거야. 아, 언제 깨? 왜 시간 왜 이렇게 느려 이번에 이 파티. 아, 6분이면 못 깨. 나와. 그냥 이거 제 페이지 재도전해. 아 런처가 존나 약한데? 이 파티만 빨리 깨면 이 파티 그냥 투한포 먹어. 런처야 딜이라도 약하면 투한포 먹는 성의라도 보여라. 내가 딜 1등이잖아. 어? 딜은 이렇게 박는 겁니다. 오케이 딜 1등. 야 이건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이건 알죠? 피하는 방법 알죠? 다 여기 있으면 돼. 다 뭉쳐있다 피하던가 하던가 하면 돼. 안 깨도 돼. 피할 수 있어. 피할 수 있어. 이거는 내려오는 거 보고 긴급 회피 쓰면 됩니다. 피하잖아 이렇게. 야 이 멍청이들아! 보고 피하라니까 구석에서 뭐해 둘이! 짝짓기 하라고 있어. 짝짓기를 둘이서 왜! 아오 진짜 이 멍청한 새끼들 그냥. 어? 못 피하니까 이번에는 내 각성기로 클리어 해줄게. 알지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는지. 어? 다들 알 거라 믿어 나는. 모든 것이 새로워요. 이럴 때 내 각성기 이렇게 쌍쌍쌍 쓱빵 필요한 거야. 괜히 저거 딜하러 들어갔다가 들어가면 망패니까 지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 말 들어가. 그렇지. 오케이. 타이밍 너무 좋잖아 이거. 이거잖아. 나 괴물이잖아 그냥. 어? 오케이 무로 돌아가라. 아이 내 마야! 맹가드를 키고 들어가든가. 그만 죽어야 돼. 이제 코인 한 개 남겨놔야 돼. 암석대를 대비해서 코인 한 개 남겨야 돼요. 암석대 운석대 대비해서. 알겠죠? 운석 대비용으로 한 개 남겨야 돼. 운석 대비용으로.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이제 그 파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극딜 박아 그냥. 여긴 뭐 없는 패턴이야 진짜. 얘 뭐 허수아비 허수아비 그냥. 어? 여기 패턴 제일 쉬워. 가자. 시간 충분하다. 시간 충분해. 아슬아슬하긴 한데 이 정도면 충분히 깰 수 있어요. 카운터 데미지라서 잘 들어가거든요. 도망가! 됐어. 이제 오른쪽 패턴. 엠포카. 이제 기둥 나올까 기둥?
각성기 그냥 박을게요. 그냥 박는 게 맞아. 소화만 써야 돼 이제 우리. 코인 한 개만 남겨. 한 개만, 한 개만. 코인 한 개만 남겨. 코인 한 개 남겨. 운석대, 운석대. 우리 운석 대비해서 한 개만 남겨. 다 써 그냥. 개별 부활밖에 없다 이제. 개인 부활. 야, 시간 다 왔다. 아, 좆됐다. 이거 한 개 이제 아껴야 돼. 이제 아껴야 돼. 운석 대비해서 이제 더 이상 쓰면 안 돼. 아, 좆됐다 씨발. 이거 아껴야 돼. 운석 대비해서 아껴야 돼. 지금 운석 대비해서 아껴. 운석 패턴 끝나고 나와야 돼. 난 쓰면 안 돼. 한 개씩은 남겨야 돼. 운석 대비해서. 운석 패턴 나오거든요. 이제 900줄 되면은 1분 1분 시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다. 됐다. 야, 한 개 두 개 있는 사람 써. 두 개 있는 사람 써서 딜 깎아. 운석 패턴 빼야 돼. 아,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시간 40초. 운석 패턴 빨리 빼야 돼. 됐다. 이거 빼면 코인, 이거 빼면 코인. 이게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이 패턴 빼고 와야 돼. 아, 시간 존나 애매하다 이거. 4. 아, 이렇게 해야지. 가자! 씨발! 어벤져스 assemble이야 우리! 각성기 다 박으세요! 피지컬! 이거야지. 이게 바로 뇌지컬로 깨는 거지. 이거를 한 개 안 아껴두고 운석 패턴 우리 어차피 못 부셔. 좋았다 우리. 어? 후! 와, 5만 테라 주네? 좋았다. 낭만 있는 파티였다. 38,000, 아니 3억 8천, 3억 6천, 3억 6천. 나랑 메카랑 딜 비슷하네. 런처도 잘 박았어. 좋았어. 다 좋았어. 너무 좋았다.